아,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그 제주도에서 테슬라를 좀 타볼 기회가 있어서 어, 테슬라 뭐 처음 접하시는 분이나 뭐 그 테슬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좀 드릴까 해서 이제 찍어 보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그 모델 쓰리, 모델 쓰리죠. 일단은 문을 열면 여기 모델 쓰리라고 나와 있습니다. 모델 쓰리가 있고, 일단 전체적인 외관을 좀 보여드릴게요. 근데 생각보다, 어, 공간이 일단은 넓어요. 안에가 운전하기도 편하고 기동력도 좋고. 근데 이제 조금 단점이라면은 한번 백 퍼센트 충전하면 한 삼백구십 킬로미터 정도, 어, 어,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범퍼도 앞 범퍼 열면은 여기도 비어 있고요. 뒤에도 어쨌든 뭐 뒤는 뭐 전통적인 방, 그 공간인 거고. 그래서 바퀴 휠도 이게 이십 인치인가 그렇다고 하네요. 이십 인치인가. 저도 여기서 이제 테슬라는 처음 몰아봤고요. 그리고 얘네들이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카메라로 일단은 주행할 때 다 인식을 하더라고요. 여기도 카메라가 있고 양, 그 반대쪽도 똑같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, 앞에는 당연히 이제 카메라가 가 잘 부착이 돼 있고, 그리고 얘네가 충전을 어떻게 하냐면 충전구입니다. 충전구는 여기 이제 테슬라 전용 슈퍼차지를 가시든가 아니면 그 일반 충전기 젠더가 있대요. 그래서 그 젠더를 연결해서도 음, 충전을 하시면 되고, 요 충전하는 모습은 제가 어, 별도로 또 그, 그 편집할 때 끼워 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에 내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문을 여실 때는 요거를 누르시면서 당기면은 문이 열립니다. 자, 그 안에는 똑같습니다. 일단은 그런 그 브레이크랑 악셀레터가 있고, 그 근데 이거 T 모델 쓰리는 앞에 계기가 없어요. 뭐 다른 모델은 제가 잘 모르겠고, 어, 일단은 앞에 모델이, 아, 계기판이 없고 그 외에는 다 똑같습니다. 뭐 그리고 뒷좌석도 보게 되면은 뭐 전통적인 이제 뒷좌석인 거고요.
그리고 얘가 열 때는 창문이 조금 내려오고 닫을 때는 창문이 또 올라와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설계가 다 잘 돼 있고, 안에 이제 제가 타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기 내부 판넬에 이렇게 이제 그 지도 맵이랑 맵이랑 이제 자동차 지금 현재 상태, 그다음 충전 상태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아이폰 쓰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유아이가 비슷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판넬에서 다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. 저도 처음에는 이게 조금, 어, 적응하기가, 어, 쉽지 않았는데, 그래도 한번 한 시간 뭐 좀 달리니까는 이거저거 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맨 오른쪽에 메뉴를 보시면 자동차 있고, 뭐 음악, 렌즈, 그다음 와이퍼, 그 다음에 이제 양쪽 보조석까지 시트, 전열 넣는 거 있고, 요거 이제 그 송풍기, 환풍기, 그다음 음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를 누르면 뭐 이제 퀵, 퀵 뭐 컨트롤부터 해서 쭉 나오고요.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사실 오토파일럿이긴 한데, 이거를, 어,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, 한번 해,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. 어, 그리고 메뉴는 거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뭐, 어, 디스플레이나 그 다음에 뭐 라이트, 퀵 컨트롤 누르면 뭐 사이드 미러, 뭐 스티어링 휠, 어, 그런 자동차의 일반적인 계기판에서 해야 되는 거를 이제 이 패널에서 다 일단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네가 키가 있어요. 키가 근데 뭐 제가 알기로는 꽤 많은 종류가 있다고 하던데, 잠시만요. 요게 지금 테슬라 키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주행을 하려면 여기 옆에 그 컵 홀더 있죠. 컵 홀더 위에, 위에다 놓으시고, 놓으시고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돼요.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떼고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이제 뭐 밟게 되면 이제 이 키 놓고 하라고 일단 알람이 다 뜨거든요. 근데 얘는 지금 안 나오는 것 같고, 제가 주행 사-, 살짝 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내부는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우, 안 덥네요.
자, 이게 후진 모드면은 후방 카메라를 일단은 이렇게 보여주고요. 이제 살짝 앞으로도 주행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저도 처음에는 옛날 그 전기차 아닌 걸로 타다가 이 후방을 보니까는 뭐 저는 저도 운전한 지가 좀 돼갖고요. 음. 뒤에 차 오는 거. 근데 이게 전기차가 소리가 없고 매연도 없고 해서 환경적인 관련된, 관련해서는 엄청나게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주행을 하게 되면 앞에, 앞에 오는 차나 옆에 있는 차들을 인식을 해서 다 보여주더라고요. 이것도 되게 신기했습니다. 그래서 자, 지금 자, 주행 모드는 이렇습니다. 테슬라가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모델 X도 우연찮게 여기서 봤거든요. 근데 그건 한 이억 원대 거고 한 번 충전하면 거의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가고요. 어, 호불호가 갈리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 한번 구입해서 타보고 싶은 욕망이 자꾸자꾸 생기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, 저, 제주도에서 처음 테슬라를 경험해본 Mr Baek이었습니다.